영환불이 뭐예요? 저거보다 더 좋은 거 뜨는 거예요? 오케이! 나이스! <laughs> 공격력 팔십에 힘 사십오입니다. 휴, 와, 스탑할 뻔했다. 와, 씨. 무기 돌릴게요, 이제. 이백이십칠만이죠? 이백이십칠만 오천. 이백이십칠만 오천, 오케이. 오만 올라갔는데요? 아까 뭐라고요? 팔십이 나올 때까지요? 데미지 사 퍼센트. 아, 여기서 공격력만 붙으면 대박인데. 그죠? 데미지 육 퍼센트. 어, 이것도 괜찮지 않습니까? 그, 공격력 겁나 올라가, 팔만, 거의 십만 가까이 올라갔는데요? 형님들. 이것도 괜찮지 않나요? 잡업인가요? 돌릴까요? 알겠습니다. 돌릴게요. 공격력 육십삼이네요. 힘 십오에 삼십 개 정도 남았고요. 데미지 겁나 올라갔어. 공격 육십삼. 올스탯 사 퍼센트. 돌릴게요. 아, 씨, 데미지 육 퍼센트. 아, 공격력이 왜 안 붙노? 안 붙었죠? 올스탯 오 퍼센트. 공격 삼십일. 아씨, 공격력 안 붙습니까? 열세 개. 아씨, 공격 사십육. 아, 일단 스탑할까요? 있을 때 다 말라고요? 올스탯 사 퍼센트. 아, 공격 육십삼. 아홉 개밖에 없는데? 영환불이 있어서요? 알겠습니다. 영환불이 뭐예요? 저거보다 더 좋은 거 뜨는 거예요? 오케이! 나이스! <laughs> 공격력 팔십에 힘 사십오입니다. 휴, 아, 스탑할 뻔했다. 와, 씨. 아, 나이스합니다. 휴. 와.